일월 이십일일 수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육십오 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네. 삼백육십오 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오늘 수요일 세상을 살아가는 셋째 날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국교회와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수요일 세상을 살아가는 셋째 날입니다. 하나님, 추위가 계속되는 이때 이번 한 주간 추위 가운데 온 교우들 지켜 보호해 주시고 추위로 인하여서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강건케 해주시고 집도 여러 가지 뭐 수도나 이런 부분들 하나님 추위 때문에 동파되거나 어려움 없이 하나님 강건케 하나님 이번 한 주간 또 잘 지내실 수 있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추위가 되는 이때에도 나라 여러 가지 부분들 하나님 주의 연약한 자들 지켜보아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또 정치의 부분들 가운데 하나님 정의와 공의 바로 서게 해주시고 잘 화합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온 나라를 위하여서 올바른 정책들이 잘 결정되고 하나님 실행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국교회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옵니다. 하나님, 한국교회 계속되는 하나님 인도, 하나님 뭐 각 시기마다 하나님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 교회 그, 그때마다 하나님 해결책들은 본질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항상 하나님 오늘 이때 이 순간에도 말씀과 기도의 본질로 우리가 잘 돌아가서 하나님 한국교회가 잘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시는 것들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것들을 붙들고 하나님 주께서 인도하신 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주간에 추위가 계속되는 이 때에 하나님 온 교회를 지켜보아해 주시고 이 시간에 또 이 새벽에 예물을 함께 드리며 간절한 기도의 소원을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들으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끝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의, 삼십사 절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clears throat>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 이 마태복음의 이십 장 이십구 절에 삼십사 절의 말씀은 어, 그렇게 길지 않은 짧은 본문이지만 예수님께 기도할 때 간절하게 기도하는 기도의 아주 중요한 모범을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이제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예루살렘에 이제 들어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됩니다. 그런, 그러니까 이때 이 예수님의 이 복음서의 부분 중에 이제 막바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 못 박히시기 직전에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예수님이 가장 많이 알려져 있고 사람들이 예수를 따르고 따르고 있는 때입니다. <clears throat> 그게 이십구 절 보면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많은 사람들이 예수가 우리가 그렇게 고대하던 메시아다. 근데 여러분, 마태복음 제가 계속 말씀할 때처럼 메시아라고 부르긴 하지만 사람들은 각자 자기가 생각하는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열두 명이지만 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방식이 틀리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실제 로마로부터 독, 독립을 이루어 줄, 줄 다윗과 같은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는 그 메시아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 나름대로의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고 예수를 그렇게 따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길목에 여리고라는 지역에 있습니다. 여리고라는 지역은, 예루살렘은 해발 칠백 미터의 산 꼭대기에 이 도시가 있고, 여리고는 또 해, 해수면보다 더 낮은 지역에 있는 도시입니다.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산, 그 아주 그 경사가 급한 그 지역 가는 길이 길입니다. 여리고는 여리고라는 그 지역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제 곧 십자가의 고난이 시작될 비장한 순간입니다. 예수님 주변에는 수많은 인파가 둘러싸고 메시, 저분이 메시아다라고 하면 사람들은 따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막 부흥회 현장 같지만 제자들 역시 그 중심에 서 있는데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는 제자들은 오늘 이십, 본문 이십구 절 바로 앞에 서로 누가 크냐, 이제 예수님 메시아가 되면 누가 가장 옆에서 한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 그렇게 다투고 있었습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진짜 본격적으로 십자가를 지실 때 삼 년이나 동행했던 제자들은 눈은 뜨고 있지만 바로 곁에서 예수님을 올바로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십자가의 길은 제자들의 눈에는 정작 전혀 보지, 보이지 않았습니다. 화려한 종교적인 행차와 사람들 주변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주인공인 예수님의 마음은, 진짜 예수님이 하려고 하는 그 예수님의 마음은 전혀 헤아리지 못하고 소외되어 있습니다. 이때 길가에 버려진 두 시각장애인 맹인이 외칩니다. 이제 그 종교적인 행사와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메시아라 부르면서 막 예수님을 따르고 많은 인파가 있습니다. 근데 길가에 가장 소외된 자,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는 그 맹인이 외칩니다. 이 맹인들이 외치는 그 외침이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될 기도고 중요합니다. 뭐라고 외칩니까? 삼십 절 보십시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 절에 이들이 외치는 그 외침 두 문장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기도문이 오랜 기독교의 전통의 기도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스어로 헬라어로 키리에 엘레이손이라는 그 발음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키리에 엘레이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 찬양도 많습니다. 키리에 엘레이손이라고 여러분 검색해 보시면 이, 이 그 헬라어 발음으로 찬양도 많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부르짖음에 무리는 정작 무리는 따르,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소경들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 자손이여 이렇게 외치니까 삼십일 절에 보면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무리가 막 혼냅니다. 너 지금 어디서 지금 어, 예수님이 가시는데 소리를 지르냐라고 무리는 그렇게 그 사람을 윽박지릅니다. 메시아의 위대한 행차를 수행 중인 위, 위, 위대한 행차가 지금 가고 있다. 너같이 지금 부정한 죄인이 방해해서는 안 된다. 그 사람을 그렇게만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눈은 보인다고 하죠. 예수님을 눈으로는 보고 있지만 이들은 정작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맹목적인 상황입니다. 스스로는 잘 보고 있다고 믿으며 질서와 아, 예수님 가시는데 이 질서가 필요하다. 이 지금 길을 막지 마라. 너, 너는 부정하다. 정의를 나는 행하겠다. 그렇게 질서와 정의를 말하지만 정작 예수님은 누구를 아끼시냐? 그 소경 두 사람을 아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끼는 영혼들의 고통에는 정작 눈을 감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자들과 무리의 눈은 자신들이 보는 메시아, 그 세속적인 욕망과 종교적인 교만으로 덮여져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 이 부분, 보지 못하는 맹인들이 오히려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히 보고 있습니다. 이 두 소경이 처음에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우리가 아까 읽었던 부분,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은 또 꾸짖습니다. 근데 이들이 또 얘기합니다. 삼십일 절에 똑같은 문장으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그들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릅니다. 정확하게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다. 눈뜬 자들은 예수님을 자기 욕망을 채워줄 도구로 보았지만 눈 감긴 이들은 예수를 나를 구원할 메시아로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부르십니다. 마태복음에는 이 똑같은 이야기가 마태복음에는 그들이 이제 예수님께 나, 달려나갈 때 뭐라고 하냐 나와 있냐면 겉옷을 내버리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직 눈이 떠지지 않았는데 여전히 그들은 눈을, 육신의 눈은 감고 있지만 예수님이 부르자 겉옷을 내버리고 가고 있습니다. 이, 이 당시의 사람들에게 소경들은 구걸하는 자였겠지만 겉옷은 아주 소중한 전 재산과 같은 것입니다. 이 당시 사람들에게 겉옷은 밤에는 자, 추위를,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밤에는 아주 추워집니다. 그 거, 추위로부터 막아줄 것이고 그들이 갖고 있는 가장 값나가는 가장 소중한 것이 겉옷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내버리고 일어납니다. 눈뜬 제자들은 가진 것을 더 챙기려고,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그 정작 메시아를 보지 못하고 눈이 멀어 있지만 앞을 못 보는 맹인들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자신의 유일한 전 재산 겉옷을, 전 재산인 겉옷을 던져버리고 오히려 이제 나아가서 영적인 눈을 뜨게 됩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던져버리고 나간 것이 아니라 그들은 소중한 것을 던졌기 때문에 이제 보게 되는 신비로운 그 모습이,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던 길을 멈추시고 그들에게 묻습니다. 내게 무엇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제자들은 자신들의 권력을 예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눈 뜨는 것, 가장 그들에게 필요한 것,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여러분, 나중에 다시 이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이 두 맹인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이 혼냈는데 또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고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그들이 요구한 그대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눈을 만지십니다. 예수님 소경의 눈을 뜨게 하는, 맹인의 눈을 뜨게 하는 본문이 그 일들이 많습니다. 이 당시에는 눈의 질병을 갖고 있는 자들이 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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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습니다. 어떤 각자 다르게 그냥 말씀만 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침을 흙에 이겨가지고 바르기도 하시고 여러 방식인데 예수님은 이들을 불쌍히 여기사 눈을 직접 만져주십니다. 불쌍히 여기사. 예수님이 이들을 향하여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누군가를 돌보고 사역할 때 사역의 본질의 부분입니다. 주님의 따뜻한 손길이 닿자 그들이 육체적인 그 질병의 눈, 눈도 떠집니다. 그뿐만 아니라 영혼의 어둠이 걷힐 것입니다. 걷힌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구경꾼이 아닙니다. 귀로만 듣고 멀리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들의 겉옷을 던져버리고 예수의 뒤를 따르는 진짜 제자가 됩니다. 보지 못하는 자들의 통찰이 이 소경들에게 있었고 그 예수의 제자들은 보는 자들의 맹목적인 그 맹목을 이겨버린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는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자들은 무엇을 보고 있었습니까? 오늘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기도하실 때 제자들처럼 여러 가지 것들을 눈으로 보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고 주님 이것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요거 조금 더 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이것이 더 늘어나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더하여지는 것을 여러분 구하려고 하십니까? 오늘은 다시 한번 우리 기도를 바꿔보십시다. 제자들처럼 예수님 곁에 있지만 여전히 나의 성공이나 자존심이나 그 겉옷을 조금 더 좋은 겉옷을 달라고 하신다면 그 기도를 오늘은 잠깐 내려놓으십시다. 이, 이 소경들이 구한 그것들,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겉옷이, 지금 겉옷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영혼이, 그들의 눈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그 자신들의 영혼을 바라보며 자신들의 눈이 어두워진 것들을 그들은 깨닫고 있었고 그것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들의 영혼에 가장 필요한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새벽에 우리 눈을 멀게 하는 세속적인 그 안락의 겉옷, 그것을 주님 발 앞에 내어 놓으십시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 눈앞에 진짜 주님이 가시려고 하는 그 십자가의 길, 그것이 그걸 통과한 생명의 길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겉옷을 주님 조금 더 좋은 겉옷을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해, 기도 계속한다면 겉옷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길, 예수님의 길은 우리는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는 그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기독교 전통에서 아주 힘있고 중요한 기도였습니다. 오늘 이 기도만 여러분 반복해도 좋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마치시고, 주여 내가 영적인 눈이 뜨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긍휼을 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